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율쌤입니다. 7분이면 충분해. 지금 이제 15주차 내용이에요 여러분. 15주차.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앞부분 내용을 꼭 한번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 시작에 앞서서 항상 내용 잘 숙지해 주시고요. 이것도 여러분 잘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식당에서 이제 여러분이 메뉴를 시키는 그런 내용이 월요일입니다. Qua đường. 북부로는 qua đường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qua라는 건 지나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길을 지나가니까 길을 건너다 하면 qua đường, qua đường 혹은 đi qua đường이라고도 해요. đi 가다라는 걸 같이 붙어서 길을 건너다 하면 đi qua đường 혹은 qua đường. 북부로는 qua đường, đi qua đường 이렇게 얘기합니다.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이제 동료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길을 건너야 돼요, 한번. 그래가지고 베트남 같은 경우 무단횡단을 원래 하면 안 되지만 워낙 무단횡단을 많이 하거나 차가 제대로 뭐 신호를 지키지 않는다거나 이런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항상 길을 조심히 건너라고 서로 얘기를 해줘요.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북부로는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라고 하는데, 자, 방금 전에 qua đường은 길을 건너다였죠. Cẩn thận은 조심하다. 조심하게 길을 건너 하고 제안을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길 조심히 건너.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북부로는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라고 합니다. 화요일입니다. Người. 북부로는 người 이렇게 모음을 제대로 다 읽어주죠. 이거는 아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사람이란 뜻도 있고 명이란 뜻도 되죠. 한 명, 두 명, 세 명 할 때도 우리가 뭘 쓴다? Người, người. 북부로는 người, người 라고 합니다. 이제 식당에 도착했어요. Em ơi, 점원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어리면 뭐라 불러요? 동생아 라고 부르죠. 그래서 em ơi, hai người nha. 북부로는 em ơi, hai người nha 라고 했어요. 자, 저기요 동생아, 점원을 부르는 거죠. Hai, 두 명이에요 하고 그냥 이거는 사실 크게 뜻은 없어요. 그냥 부드럽게 두 명이에요 라고 얘기를 할 때 hai người nha 라고 할 수 있습니다. Nha나 nhé는 같은 표현이죠. 저기요 두 명이에요. 어떡한다? Em ơi, hai người nha. Em ơi, hai người nha. 북부로는 em ơi, hai người nha. Em ơi, hai người nha 라고 합니다.
수요일입니다. Ngồi vào 어디 어디. Ngồi vào라고 얘기하면요, 앉다란 뜻이에요. 그냥 여러분이 ngồi vào 하면 앉으세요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A에다가 ngồi 앉으라는 표현이에요. ví dụ nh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기다가 đây를 썼어요. Ngồi vào đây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여기에 앉으라는 뜻이에요. 물론 여러분 생략을 해서 그냥 ngồi đây도 되지만 좀 더 부드럽게 할 때 ngồi vào đây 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착석하세요 라는 의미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Ngồi vào, ngồi vào. 그랬더니 이제 두 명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점원이 얘기를 하는 거죠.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북부로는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이라고 하는데요. 자, 두 언니, 이제 저희 둘 다 여자니까 이제 저희한테 이제 언니들이라고 하는 거죠. 두 언니 둘 다 ngồi vào đâu 어디에 앉든 cũng được 역시 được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데나 앉으셔도 돼요 라는 표현 자체를 요 뒤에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북부로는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데나 앉으세요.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Ngồi đâu cũng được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생략이 가능합니다. 목요일입니다. Ngon, ngon. 북부로는 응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응자는 사실 거의 안 합니다. 제가 응엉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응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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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엉 이 발음이 나야 되는데 이건 혓바닥이 천장에 완전 붙어 있으면 좀 이런 발음이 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건 맛있다. Ngon, ngon. 자, 북부로는 ngon, ngon 이라고 합니다. 이제 앉았어요. 그래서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북부로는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quán은요, 가게죠, 가게. 이 가게는, 그러니까 여기선 여기라고만 썼지만 이 가게, 이 식당은 cái gì, 뭐가 ngon, 맛있습니까? 뭐, vậy는 아무런 뜻이 없습니다. 뭐가 맛있어요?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강하게 얘기할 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뭐가 맛있어요? 추천해 주세요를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요. Quán này cái gì, gì 발음 나야 돼요. gì ngon vậy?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북부로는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이렇게 합니다. 금요일입니다. Chấm, chấm. 여러분, 우리 점 찍다 할 때 점 있죠? 그 점 자체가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점을 찍어야죠. 점 하고 찍어야 돼요. 그래서 이 점이라는 표현 자체는 찍다라는 뜻이에요. 소스에 찍어 먹을 때 찍다라는 표현도 되고요. 여러분 우리 온점 있죠? 그 온점을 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뭐라고 한다? 점, 점이라고 하는데요. 뭐가 맛있냐고 했더니 막 이것저것 얘기해줘요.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북부로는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cơm sườn, sườn은 원래 갈비예요. 그리고 cơm은 밥입니다. 그래서 돼지갈비랑 같이 밥을 먹는 거예요. 그런 음식이 있고요. 좀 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Rau cải는요, 청경채가 되기도 하고 갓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갓 볶음, 볶다. Bò kho는 원래는 소고기를 조린 건데 쉽게 말하면 소고기 스튜예요. 여기서는 chấm 소고기 스튜에 뭘 찍어 먹어요? Bánh mì, 반미빵 바게트를 찍어 먹는 음식. 뭐든 역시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라는 표현인데요. 자, 요게 바로 cơm sườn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이시죠? 이게 돼지갈비고요. 밥이랑 소스랑 같이 먹는 겁니다. 자, 요 청경채나 이제 그 갓을 요런 식으로 볶는 걸 rau cải xào라고 얘기를 하고요. 소고기 스튜 보이죠? 여기다가 반미랑 같이 먹는 게 bò kho bánh mì 혹은 bò kho chấm bánh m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읽어볼게요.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북부로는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토요일입니다. Thêm, thêm, 그냥 템은 아니고 여러분, thêm, thêm 하고 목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야 되는데 thêm 뒤에다가 명사를 붙이면요, 이 명사를 더 달라 혹은 추가해라 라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Thêm, thêm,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를 더 추가해달라고 얘기할 때는 항상 그거를 이렇게 손짓하면서 thêm 이거 이렇게 하면 그걸 더 달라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Thêm 아시겠죠? Thế thì cho chị một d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자, 남부로 할 땐 욕을 해야 되고요. 북부로 할 땐 욕을 해야 돼요. 자, 북부로 해볼게요. Thế thì cho chị một đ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남부는 요거고 북부는 요거예요. 자, 이게 뭐냐? 자, 일단 두 명이 같이 가는데 일단 1번 주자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thế thì 그러면 cho 뒤에 주어가 나오고 명사가 나오면 이 주체한테 이 명사를 줘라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언니, 나인 언니한테 뭘 달라? Một dĩa 한 접시, cơm sườn 한 접시 주세요. Thêm 뭐를 더 추가해요? 자, 계란 어묵을 추가해 주세요 하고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도 실제로 응용을 해서 한번 써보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ế thì cho Chị một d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요 노란 요거 있죠. 이게 계란 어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그냥 chả라고도 부르거든요. 이거를 지금 더 달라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다시 남부로 Thế thì cho chị một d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Thế thì cho chị một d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북부로는 Thế thì cho chị một đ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Thế thì cho chị một đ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가 되겠습니다. Thế thì cho chị một đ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Tô, tô, 그죠 여러분? Tô는요, 뭐 색칠하다 뭐 이런 뜻도 될 수도 있지만 tô는 보통 사발이에요. 그래서 조그만한 그냥 밥 공기 아니고 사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한다? Tô, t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상대 한 명이 또 주문을 하는 거죠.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라고 얘기를 합니다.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주자가 지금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러면요, 이번에는 지금 제가 주문하죠. 언니한테는, 나한테는 cho 뭐를 줘라? 그릇을 달래요. 원래는 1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그걸 생략한 거죠. 보통 하나밖에 안 시키니까. 어떤 사발을 시키냐면요. Bò kho 소고기 스튜에 반미를 찍어 먹는 요 음식 한 사발 줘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해볼게요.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북부로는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주 먹는 음식을 갖다 대입해가지고 베트남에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남부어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Em ơi, hai người nha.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Thế thì cho chị một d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북부로 해볼게요. Qua đường cẩn thận nhé. Em ơi, hai người nha. Hai chị ngồi vào đâu cũng được. Quán này cái gì ngon vậy? Cơm sườn, rau cải xào, bò kho chấm bánh mì, cái gì cũng ngon. Thế thì cho chị một đĩa cơm sườn thêm chả nhé. Còn chị thì cho tô bò kho chấm bánh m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정 안 되면 하나라도 표현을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Chào các bạn.